Ba-dum-bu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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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. Ba-dum-bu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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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 bum bum. Ba-dum-bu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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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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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. Ba-dum-bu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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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 bum bum. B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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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.
롬브르단로는 물속에 비친 그림자라는 뜻입니다. 흙과 물, 나무와 풀, 장미의 향을 담고 있어요. 첫 노트에서 장미 줄기를 짓이겨 놓은 듯한 향이 납니다. 중간 노트에서 장미 향이 은은하게 퍼져요. 지속력도 좋은 편입니다. 연배 높으신 할머니들한테서 향수 냄새가 나면 저는 그 향과 상관없이 기분이 좋아져요. 아, 여성스럽게 관리도 잘 하시고 또 남을 배려하시는 분이구나 생각하면서요. Floral이나 powdery한 향, citrus 같은 거 싫으신 분, 혹은 좀 더 unique한 향 찾으시는 중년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